안녕하세요, 콩이입니다. 앗, 오리 친구입니다. 오리 친구가 열심히 걸어옵니다.
콩이야, 오리가 있잖아, 오리가. 자, 오리, 오리. 가라, 오리 출동. 오리 출동.
출동하는 오리입니다. 하지만 거들떠만 보는 콩이입니다. 오리 친구는 열심히 출동합니다. 콩이 생일 선물로 사준 오리 친구와 실뭉치입니다. 실뭉치에는 관심을 보입니다. 아닙니다.
짱 재밌네, 짱 재밌네.
혼자 노는 집사 녀석입니다.
이거 안 갖고 놀아, 이거.
그래도 실뭉치 냄새는 맡아주고 유유히 가버립니다.
콩이야, 오리라도 갖고 놀아요.
오리 친구한테는 관심도 없습니다. 하지만 풍선은 관심이 있나 봅니다. 냄새가 나나 봅니다. 까까 냄새가 났나 봅니다. 차례차례 검문을 하는 콩이입니다. 까까가 없어서 실망한 콩이입니다. 자다가 삑! 너무 귀여운 잠꼬대입니다. 가끔 잠꼬대 삑삑이를 합니다. 꿈에서 신나게 놀고 있나 봅니다. 좋은 꿈 꿔, 콩이야. 여러분도 좋은 꿈 꾸세요.